축복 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 통독 에스라 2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예 쪽에 바벨론 왕 느부가나셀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르엘라야와 모르드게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웨와 르훔과 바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775명이요. 바함모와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2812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 자손이 945명이요. 삭개 자손이 760명이요. 바니 자손이 642명이요. 구배 자손이 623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1,220명이요. 아도니 감자 손이 666명이요. 비구웨 자손이 2,056명이요. 아딘 자손이 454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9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3명이요. 요라 자손이 112명이요. 하숨 자손이 223명이요. 깃발자손이 95명이요 베들레헴 사람이 123명이요 누도바 사람이 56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128명이요 아스마웻 자손이 42명이요 기랴다림과 급이라와 부에롯 자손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자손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223명이요 누보 자손이 52명이요 막비스 자손이 156명이요 다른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 자손이 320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725명이요 여리고 자손이 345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3630명이었더라 제사장들은 예수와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수올 자손이 1247명이요 할림 자손이 1017명이었더라. 레이 사람은 호다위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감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28명이요. 문지기와 자손들은 살룸과 아델과 달문과 압국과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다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사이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문지기의 자손들은 살름과 아델과 달문과 악굽과 하디다와 소베 자손이 모두 139명이었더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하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빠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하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갑 자손과 사물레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야 자손과 르신 자손과 누고다 자손과 가삼 자손과 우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세 자손과 아즈나 자손과 무님 자손과 누부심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할훌 자손과 바스르 자손과 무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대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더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하소베렛 자손과 부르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디아 자손과 하딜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더라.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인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 없었더라. 그들은 들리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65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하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한 사람을 아내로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을 따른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함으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방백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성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이 합계가 42,360명이요. 그 외에 남종과 여종이 7,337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200명이요. 말이 736이요 요새가 245요 낙타가 435요 나이가 6720이었더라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6만천 달이기요 은이 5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과 백성 몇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고 이스라엘 무리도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아멘.